진짜 속건조로 고생하시는 분들 얼굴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막 발라드리고 싶을 정도로 진짜 중요한 거는 수분감, 수분 수치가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장벽 케어를 해주는 제품이라서 그런지 붉었던 피부 진정도 즉각적으로 되고 아 이거 좋았었지 하고 다시 꺼내 쓰게 되는 제품이 진짜 찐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비숑이들, 쏭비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진짜 확 더워졌죠. 얼마 전까지 비 내리고 갑자기 우박 내리고 이랬었는데 날씨가 확 더워지기 시작하면서 피부 컨디션이 다시 오락가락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런 계절에 저처럼 수부지에 속건조 심한 피부 그리고 복합성 요런 분들이 진짜 베이스 폭망하기가 너무너무 쉬운 계절인데 오늘은 제가 속광 뿜뿜하는 화잘먹 피부로 완성시켜줄 수 있는 기초 꿀템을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최근에도 쇼츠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날씨가 좀 오락가락해지고 피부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어느샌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꺼내 쓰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요거는 좀 꾸준템으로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 간증 후기 그리고 활용법까지 알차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신경 쓰이는 피부 고민은 날씨가 좀 더워지니까 오후가 되면은 겉은 번들거리는데 속은 막 열 올라오면서 당기고 피부 겉부분의 화장이 막 예쁘지 않게 무너지고 난리 나는 건데요. 저랑 피부 타입 비슷하신 분들은 완전 공감하시죠? 저 역시도 정말 극악의 유수분 밸런스를 가진 피부라서 이맘때쯤 되면 이렇게 속이 당기는 피부로 고생하곤 하는데요. 그렇다고 마냥 보습력 좋은 크림을 얼굴에다가 때려 바르면 메이크업이 밀리거나 아니면 지속력이 너무 안 좋아지거나 darkening이 생기기 때문에 피부 속건조는 채워주면서 피부 겉은 오일리하지 않게 마무리를 해주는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스킨케어 제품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또 날이 더워지면 무거운 제품보다는 또 가벼운 제품을 좀 찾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적당한 점도를 가진 부드럽고 촉촉한 수분크림 제형에 마무리감은 무겁지 않고 살짝 쫀쫀한 정도로 되는 제품을 선호하는데 이 조건들을 모두 만족하는 아이소이 장수진 수분크림. 진짜 속건조로 고생하시는 분들 얼굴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막 발라드리고 싶을 정도로 속이 진짜 편한 수분크림이에요. 이 제품을 작년에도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거 수부지 피부에 진짜 강력 추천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해도 날씨가 더워지고 얼굴에 열 오르고 막 속건조 시작되니까 바로 꺼내서 쓰게 되더라고요. 촉촉하고 부드럽게 펴발리는 수분감 좋은 크림 제형이고요. 피부 장벽 케어, 수분 케어, 진정 케어를 한 번에 해줘서 장수진 수분크림이라고 하는데요. 바르면 시원하게 속수분이 싹 채워지는 느낌이 들면서 피부가 즉각적으로 촉촉하고 말랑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또 마무리감은 오일리하지 않고 살짝 쫀쫀한 느낌이 들면서 산뜻함에 가까운 제형이라서 겉번들, 속건조 피부가 쓰기에 진짜 좋습니다. 화장 전에는 정말 소량만 발라주셔도 충분하기 때문에 아침에 메이크업 전에 발라주실 거면 정말 딱 요 정도만 발라주셔도 완전 충분합니다. 사용하고 나서 완전 쫀쫀해진 피부 보이시죠? 장벽 케어를 해주는 제품이라서 그런지 바르고 난 후에 붉었던 피부 진정도 즉각적으로 되고 피부를 되게 조밀조밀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무겁거나 끈적이지 않아서 다음 단계에 선크림이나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도 엄청 잘 먹고요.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바를 때도 진짜 찰지게 피부에 찹찹 잘 먹는 제품입니다. 속건조에 화장이 잘 들뜬다 하시는 분들은 크림을 이걸로 써보시면 진짜 피부 속이 너무 편하다는 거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이 크림이 또 속보습 백 시간이라고 백 시간 보습 지속 임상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 그 정도로 보습 지속력이 좋다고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백 시간까지는 아니지만 여덟 시간 동안 지속력을 체크를 해봤거든요. 제가 또 수분 측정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처음 수분크림을 바른 후의 수치와 그리고 여덟 시간 후의 수치를 비교해보았고요. 수분크림을 바른 뒤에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의 직후 그리고 여덟 시간 후의 수치도 각각 비교를 해보았는데 유분감이 살짝 늘어나긴 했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수분감, 수분 수치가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저도 반신반의로 한번 테스트 해볼까 해가지고 해본 거였는데 수치가 너무너무 괜찮게 뜨기도 했고 그리고 실제로 속건조나 당김이 없어서 요즘 진짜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크림입니다. 그리고 크림만으로는 부족한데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같은 라인의 장수진 수분 앰플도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올해 처음 사용해본 제품인데 요거 수분감이 진짜 좋더라고요. 살짝 우윳빛을 띠고 있는 미끄덩한 점도를 가진 앰플인데 피부에 빠르게 스며들면서 되게 쫀쫀하게 피부를 만들어주는 제품이라 피부 컨디션 좋을 땐 앰플만으로도 충분하다 싶을 정도예요. 이 제품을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서 흡수시켜주시고 충분히 흡수될 때까지 잘 토닥여준 다음에 크림을 바로 이어서 발라주시면 피부가 진짜 탱탱 쫀쫀 속광이 장난 아니게 납니다. 그리고 얇은 화장솜에 앰플을 적셔준 다음에 크림으로 살짝 코팅하듯 도포해주고 각질이 많은 부위에다가 팩을 해주듯이 올려주면 그 많았던 각질이 숨이 싹 죽어서 가라앉더라고요. 가끔 필링 젤로도 한 번에 제거가 안 되는 그런 각질들은 진짜 뜯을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 꿀팁을 알고 나서 굉장히 잘 써먹고 있는 중이거든요. 눈가, 입가 같이 화장이 잘 들뜨는 부위에다가 써먹어도 좋고 각질 고민이 있는 부위에다가 써먹어도 좋고 진짜 피부 촉촉하게 잘 가라앉혀주는 꿀조합이니까 들뜨면서 각질까지 많은 속건조 피부이신 분들은 이 꿀팁을 활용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더운 날씨가 시작되면서 난데없이 기초유목민이 되어버린 분들을 위해서 가볍지만 쫀쫀한 화잘먹 기초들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저도 여름이 다가올 때마다 피부로 너무 고생하는 일 인이기 때문에 정말 이것저것 많이 써보는데 결국에는 아, 이거 좋았었지 하고 다시 꺼내 쓰게 되는 제품이 진짜 찐이더라고요. 그만큼 진심으로 추천하는 찐템이니까 사월에 올리브영에서 할인하는 동안 좋은 혜택으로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속건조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소한 나눔 이벤트도 준비를 해보았으니까 더보기란이랑 댓글란 참고하셔서 이벤트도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